이천이십오 년형 폭스바겐 슈퍼 비틀은 클래식한 감성과 현대적인 기술이 완벽하게 융합된 차량입니다. 전설적인 비틀의 디자인 디엔에이를 계승하면서도 한층 진보된 플랫폼과 첨단 기술을 갖춘 이번 모델은 전 세계 자동차 애호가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외관은 기존 비틀의 둥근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더 넓고 낮아진 차체, 날렵한 엘이디 헤드라이트, 그리고 공기역학을 고려한 라인들이 추가되어 세련되면서도 역동적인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특히 전면 그릴과 리어 디퓨저는 고급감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강조하며 새로운 알로이 휠 디자인과 투톤 바디 컬러 옵션은 개성 넘치는 스타일을 원하는 소비자에게 큰 매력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 측면에서는 다양한 옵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본형은 일 점 오 리터 티에스아이 터보 가솔린 엔진을 탑재해 약 백오십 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고성능 지티 라인업에는 이 점 영 리터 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이백이십 마력 이상을 자랑합니다. 하이브리드와 순수 전기 모델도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 있으며 특히 전기차 버전은 엠이브이 플랫폼 기반으로 최대 오백 킬로미터 주행거리를 목표로 개발 중입니다. 모든 트림에는 최신 칠 단 디에스지 dual clutch 자동 변속기가 장착되어 부드럽고 빠른 변속을 지원하며 선택 사양으로 사륜구동 시스템도 제공될 예정입니다. 실내는 완전히 새롭게 재구성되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하며 오티에이 업데이트 기능으로 지속적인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프리미엄 가죽 시트와 ambient mood light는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내며 넓어진 뒷좌석 공간과 트렁크는 실용성까지 챙겼습니다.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인 아이큐 드라이브가 탑재되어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등 첨단 안전 기술이 기본 적용됩니다. 이천이십오 브이더블유 슈퍼 비틀은 단순한 복고풍 모델이 아닙니다. 과거의 아이콘을 미래지향적으로 재해석한 이 차는 디자인, 성능, 기술, 효율성 모든 면에서 현대적인 소비자의 기대를 충족시키는 모델입니다. 가격은 유럽 기준으로 기본형이 약 이만 팔천 유로부터 시작하며 고급 트림은 사만 유로를 넘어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모델은 이천이십오 년 중반부터 글로벌 출시가 시작될 예정이며 한국 시장에도 하반기 중 도입이 유력합니다. 앞으로 이 전설적인 슈퍼 비틀이 전 세계 도로를 다시 수놓을 모습을 기대해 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카업데이트였습니다.